안녕하세요. 이슈브리핑입니다. 최근 몇 년 새 시장에서는 대체투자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대체투자는 전통자산과 상관관계가 낮다는 점에서 시장의 대안 투자처로 지목되는데요. 특히 주식, 채권과 비교를 했을 때 전통자산 대비 인플레이션 국면에 강하다는 장점이 부각되며 최근 일, 이 년 새 더욱 시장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대체 투자의 범위는 상당히 포괄적인데요. 부동산, 리츠 인프라, 원자재, 또 private equity, 벤처 캐피탈 등 넓은 범위에서 전통 자산을 제외한 투자 자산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사모펀드, 벤처캐피탈 투자가 펀드를 통해 개인 투자자들에게 한 단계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우리금융경영연구소에 따르면 블랙스톤, 아폴로, 케이케이알, 칼라일 등 글로벌 사모펀드 운용사의 운용 자산은 지난 한 해 삼십육 점 팔 퍼센트가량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각 사모펀드사의 주가는 같은 기간 백 퍼센트 내외로 상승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여기에 덧붙여서 글로벌 사모펀드 시장이 향후에도 연평균 십오 점 육 퍼센트 성장하며 이천이십오 년 사모펀드 운용사의 전체 운용자산액이 구조 천억 달러까지 확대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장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빠르게 클 수 있었을까요? 그 배경을 보면 금융위기 이후 이어진 초저금리 기조, 또 비상장 기업 증가 추세, 은행 업무 영역 제한 등이 글로벌 사모펀드사들에게 우호적인 환경으로 작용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하는 환경을 기회로 삼은 글로벌 사모펀드들은 다양한 투자 대상을 발굴했고 고객 역시 기관 투자자에서 개인 투자자들까지 고객군을 확장하며 시장 규모를 확대시켜 나갔습니다. 세계 최대 사모펀드인 블랙스톤은 이미 기존부터 부동산 투자를 통해 특정 산업의 전문성을 확보한 후 그 산업 내의 기업의 지분 투자까지 영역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에 레고, 이천칠 년에 힐튼 호텔 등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부동산을 운용한 경험을 살려서 이천이십 년에는 헐리우드 스튜디오 등 관련 부동산을 꾸준히 펀드에 편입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디즈니 전 임원진과 협업해서 엔터테인먼트 기업인 캔들 미디어를 설립하기로 했고요. 또 허드슨 퍼시픽 프로퍼티스와 합작해 스튜디오를 지을 계획을 최근 밝힌 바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 년부터 크레딧 펀드를 운영해온 사모펀드 운용사 아폴로 역시 이천십삼 년에 여신 전문사인 미드캡 파이낸셜을 투자하는 등 여신업을 포함해 투자 포트폴리오를 꾸준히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어 대체 투자의 또 다른 분야인 벤처캐피탈 업계의 성장도 눈부십니다. 벤처캐피탈은 성장성 있는 벤처기업을 찾아서 이 같은 투자를 전문으로 하는 사모펀드사를 일컫는데요. 금융위기 이후에 벤처 창업 열기가 불붙으면서 스타트업 성장과 함께 기업가치 일조 원 이상의 비상장 기업인 유니콘들이 줄줄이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곧 벤처캐피탈 업계의 성장으로도 이어졌습니다. 네, 특히 작년은 제이의 벤처 열기가 최고조에 달했던 한 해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지난해 국내 유니콘 기업이 집계 이래 역대 최다인 열여덟 개 회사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두나무, 직방, 컬리, 빗썸, 또 버킷플레이스, 당근마켓, 리디 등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이천십칠 년 대비 불과 사 년 만에 여섯 배가량 증가한 숫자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상장 기업 IPO 투자 열기도 대체 투자 수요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난해까지 이 IPO 시장이 아주 뜨거웠던 것을 고려할 때 올해에는 분위기가 좀 대조적이었습니다. 올 상반기는 인플레이션 압박에 따른 긴축, 또 경기 침체 등으로 증시 분위기가 침체됐고요. 그래서 IPO를 준비하던 기업들이 상장 계획을 미루거나 철회하는 분위기가 지속됐습니다. 하지만 하반기에는 그래도 기대의 목소리가 큽니다. 현대오일뱅크, 케이뱅크, 또 쏘카 등 이렇게 대여급 IPO가 줄줄이 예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위축됐던 IPO 시장에 또 희소식이 있는데요. 바로 스팩을 통한 우회 상장 방식의 자유로움입니다. 지난 이월부터 거래소에서 스팩 소멸 합병 방식을 허용하게 되면서 기존 단점을 피하고 상장이 비교적 자유로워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규제가 풀어지면서 스팩을 통한 우회 상장이 상반기에도 아주 활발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최근에는 투자 환경 변화와 개인 투자자들의 니즈를 반영하면서 벤처투자 펀드, 사모펀드 관련 이티에프 상품 등 개인 투자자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다양한 투자 상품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 펀드데이트 라이브에서는 글로벌 사모펀드, 벤처캐피탈, IPO 시장의 흐름과 그 투자 방법에 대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지금 아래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주 팔월 사일 라이브에서 함께 풀어가 보겠습니다.